안녕하세요. 주대중 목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놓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야곱이 요셉을 낳지 않았다면, 11번째 요셉을 낳지 않았다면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면 출애굽기 역사가 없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에 넷째인 유다를 낳지 않았다면, 셋째까지만 낳았다면, 그러면 예수님의 족보가 세워지지 않는 것입니다. 또 여덟째인 다윗이 태어나지 않았다면, 일곱째까지만 낳았다면, 그러면 다윗 왕국이 세워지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의 역사가 완전히 다 꼬이게 되는 것입니다. 제 말은, 그러니까 자식을 낳을 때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인간적인 생각으로 뭐 하나만 낳겠다, 둘만 낳겠다, 셋만 낳겠다, 이렇게 결정을 해서는 안 될 것이다. 사람이 이 자녀를 계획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녀를 계획하셔서 역사를 이루게끔 하는 것이 우리 믿음의 크리스찬들의 순종의 마음이 아닌가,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